혹시 제 얼굴을 보고 생각나시는 분이 있으면은, 친인척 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꼭 김병구가 아직 살아있다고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보고 싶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예, 그립습니다. 저는 청운구에 사는 김병구입니다. 올해 나이는 80살입니다. 고향은 평양입니다. 평양 선교리예요. 저는 평양에 사는 김병구입니다. 아버지 어머니를 찾고 있는데 성함은 잘 모르고요. 예, 보고 싶습니다. 저는 평양에 살던 김병구인데요. 저 엄마 아버지를 잊어버렸습니다. 엄마 아버지 잊어버린 이후로 여태까지 이 나이 먹도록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잊어버렸는데 도저히 찾을 길이 없었어요. 응? 방향을 몰라가지고 찾을 길도 없고, 그래서 뭐 이 나이 먹도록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를 따라서 흥남으로 같이 가기로 했었는데 가다가 아버님을 차에서 잊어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후로 저 아버님을 잊어버린 후 저는 기차를 내리지 못하고 만주까지 갔습니다. 만주에서 혼자 살다가 나왔습니다. 흥남국민학교 다니다가 집으로 간다는 길을 잊어버려가지고 차를 잘 못 타가지고 만주까지 가게 됐습니다. 그 만주 간 이후로 지금 오늘날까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예.
선교리라는 곳은 평양에서 저 대동강 다리 건너서 가는 건데요. 거기는 내가 어렸을 때 봤을 때 강이 흐르고 그랬습니다. 예, 그 후로 고향을 나왔다 또 다시 찾아가 보려니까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예, 못 찾겠더라고요, 도저히. 아, 지형지물은 그 뭐 산하고 뭐 들판이라 뭐 뚜렷하게 뭐 나타나는 건 못 봤습니다. 선교리라도 저 역을로 말하자면 변두리라, 아주 변두리라, 예, 뭐 뚜렷하게 기억나는 것은 없습니다. 들판이라, 허허 들판이라. 몇 가구 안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후로 이제 저 흥남에 가서 흥남에 살다가 거기서 저 흥남 국민학교 좀 다니다가 그렇게 또 헤어지게 됐습니다. 흥남에 또 내가 가니까 흥남에 가니까니 거기 가니까 가족이 있었어, 참 거기에. 하도 어릴 때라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그래가지고 흥남에서 가족이 학교 들여보내지 또 일본말로 다이고 고레스 고난고국민학교라고 그 학교 다니다가 집 나와가지고 집을 내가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저 아버지 따라서 흥남 가서 사는데 그걸 가만히 생각하니까니 암만 해도 저 평양 생각이 자꾸 나더라고요. 어? 거기서 고모네 집에서 이제 잘해주고 그래서 다시 또 평양 저 고모네 집으로 가려고 차를 탔는데 차를 잘 못 타가지고 그때 차 잘 못 탄 것이 만주까지 가게 됐습니다. 어린 몸에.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지금 80이 되도록 혼자 살고 있습니다. 아, 아버지는 생선장사인 것 같아요. 아버지는 논양 선창가에 나가서 흥남에서 그 바닷가라 생선장, 내 기억에는 어렸을 때도 뚜렷한 게 생선장사인 것 같고 아버님이 들어올 때마다 명태 눈 빼서 대박으로 파는 거 그거 사다 준 기억이 납니다. 예, 명태 눈 바짝 말른 거. 예. 학교만 다녔어요. 흥남국민학교. 일정시대 다이고 그래서 고난고국민 갖고 아마 지금 내가 만약 통일되면 가서 그거 보면 기록부 보면 내 이름이 있을지 몰라요, 그게. 아, 있겠죠, 뭐 학교라. 보존됐으면 내 이름이 있을 거예요.
중국에서 남한 내려와가지고 남한으로 바로 안 오고 평양에 좀 있다가 평양에서 좀 전전하다가 남한에 내려와가지고 남한에서 고학원에 좀 가 있었어요. 그 고학원에 있다가 생활하다가 좀 안 되겠다 싶어서 나와가지고 뭐 직장도 좀 다니고 그러다가 지금 사는 저희 집사람을 만나가지고 가정을 꾸리게 됐습니다. 현재 제 가족은 아들 하나, 딸 둘, 이렇게 삼남매를 두었습니다. 그 아들의 손자가 하나 있고, 딸들은 또 손녀 딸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서로 왕래하면서 오손도손 잘 살고 있습니다. 예. 엄마 아버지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지금 생각만 해도 먼 옛날 같은데 항상 엄마 아버지를 그리워 그리워 지금 내 나이 80인데도 이렇게 그리우며 살고 있습니다. 세상전에 한번 만났으면 좋겠는데 도저히 어떻게 해야 만날지 저는 엄마 아빠 얼굴 기억도 잘 안 납니다. 그러나 어머니 아버지는 저를 생각할 거예요. 예. 아들이 이렇게 장성했으니까. 예. 항상 마음에 어떤 때는 참 괴로워서 혼자 울 때도 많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보고 싶습니다. 예. 혹시 제 얼굴을 보고 생각나시는 분이 있으면은, 친인척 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꼭 김병구가 아직 살아있다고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진짜 보고 싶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예, 그립습니다.